준비됐니? 오케이. 하늘 위로 높게 날아볼까? 함께.
도로공사에는 주전 가운데 4명이 서브 부분 10위 안에 들어있고 반면에 현대건설은 황연주 선수를 필두로 해서 케니 선수가 역시 또 10위 안에 들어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리시브를 보더라도 윤혜숙이라는 월등한 수비수, 또 이쪽은 김혜란이라는 멋진 수비수, 이래서 공수가 다 조화를 이루는 팀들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다시 현대건설 진영 백어택 황연주 성공입니다. 아, 황연주 선수가 첫 득점을 백어택으로 기록을 했는데 그동안 백어택 성공률이 29%였거든요.
네.
저조했는데 그래도 국내 선수로서는 백어택을 잘하는 선수죠.
그렇죠.
네.
지금까지 23개, 지금 성공하면 24번째를 기록합니다.
네. 네. 케니가 디그했고 황연주 성공입니다. 네. 황연주 선수 두 점째 득점하는 황연주 선수.
네.
황연주는 뭐 지금 공격 7개 분에서 지금 들어가 있는데 퀵 오픈하고 서브는 1위고요.
네.
시간차는 3위, 종합 4위, 백어택 5위, 이동 공격 4위, 뭐 대단해요.
네.
홍민경 이번에 목적타로 이어서 오른쪽 황연주 인입니다. 네. 여자 국가대표를 대표하는 정말 선수가 됐습니다. 자, 백어택 황연주 바운드 된 것, 아, 성공이군요. 네, 황연주 선수 백어택 성공입니다.
오늘 두 개째인데요.
그동안 백어택, 그렇죠.
네.
25개가 되면서 성공률도 이제 30%대로 지금 올라오고 있는 황연주 선수입니다. 아, 서브가 좋아주네요. 확실히.
네.
시간차 황연주.
경쾌해요.
네, 이제 풀리는데요.
<laughs> 자. 네.
<laughs>
<laughs> 자, 황연주 선수만큼의 어떤 스피드를 우리 키 큰 나머지 여자 선수들이 좀 가져준다면은 한국 여자 배구가 국제적으로 경쟁력이 좀 항상 높아질 것 같은데요.
네,
저는 항상 보면서 느끼는 것이 스피드에 대한 <laughs> 과제를 좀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지만 또 달라진 것은 현대건설을 항상 뭐 수원을 그렇던지 아니면 지방 원정 경기를 하더라도 많은 사람 응원 팬들이 지금 몰려다니고 있어요.
네, 그렇죠. 오른쪽에서 스파이크 황연주 성공입니다. 연속해서 득점하는데 벌써 2세트에 넉점 득점하면서 현대건설의 득점을 지금 끌어가고 있습니다.
네, 풀렸어요. 그렇지만 황연주 선수를 지적을 해주고 싶다면 빈자리, 긴 코스가 아주 정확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성공률이 높아 보입니다.
아, 지금도 정확히 맞지 않았습니다. 백어택 황연주 성공입니다.
자, 오늘 수비까지도 되질, 디그까지도 되고 있지 않는, 안 되는 그 도로공사거든요.
네, 네, 네.
자, 그만큼 선수들 모두 무겁네요.
오늘은 뭐 황연주 선수가 2세트는 5점으로 좋았습니다만은 그렇게 크게 활약을 안 해주고 다른 선수들이 다 해주고 있어요. 네.
센터진의 득점이 높다는 것이 세 번째 세트로 달라진 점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오픈 공격 12개 대 8개. 도로공사 지금 플레이가 안 되니까 오픈 공격이 많아지고 있고 황연주의 득점이 됐습니다.
자, 황연주 선수 오늘 후위 공격 지금 4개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네.
성공률이 상당히 높네요.
네. 황연주요. 자, 간신히 신예지 그리고 황연주. 황연주가 결정합니다.
아, 황연주 선수의 강점인데요.
네. 네.
좋은 볼이든 좋지 않은 볼이든 결정력이 높다는 것이 황연주 선수의 가치가 아닐까 싶네요.
네. 그렇죠. 황연주 선수 이제 25살이 되고 있습니다. 염혜선 백토스를 봐서 황연주의 성공입니다. 후위 공격. 오늘 백어택 많이 하고 있는 황연주 선수입니다.
자, 네.
염혜선 리시브 또 안 되는데 김선영 네, 또 득점입니다.
좋아요.
아, 연속해서 서비스 나오고 있는 염혜선. 오늘 서비스 4개째 기록하는 염혜선. 아, 그러면서 이보라 선수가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황연주 선수를 쉬게 해주고 있습니다.
염혜선 선수가 한 경기에 서브 득점 최다 득점이 4개가 나왔나요? <laughs>
오늘 4개째 기록하는 염혜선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보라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송원여성을 졸업한 2008년에 입단을 했는데요.
네.
2라운드 1순위에 들어왔던 선수 또 에이스! 아, 연속해서 이게 웬일입니까? 하면서 25대 14 경기 끝났습니다. 아, 더하면은 기록도 나올 수 있었는데. 네.
자, 지금 4개째 염혜선 선수가요.
네. 네.
한 경기당 서브 최다 득점이 3개였거든요.
네. 오늘 5개 됐죠?
5개 됐어요. 개인 기록을 갈아채웠네요.
네. 네. 이렇게 해서 현대건설 1위를 달리는 현대건설이 2위인 도로공사를 세트스코어 3대 0으로 물리치면서 15승의 달성, 그리고 남은 경기에 관계없이 플레이오프 진출이 확정이 됐습니다.
자, 오늘 염혜선 선수가 단 3세트를 경기를 하면서 한 경기 최다 득점 타이를 만들었거든요.
네. 네.
거기에 서브 득점이 5개 있고 공격이 하나 있어요.
네.
자, 그만큼 오늘 모든 부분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고, 양효진 선수가 혼자서 16득점을 하면서 양 사이드 공격수보다도 더 많은 득점, 팀 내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렸다는 것이 또 다른 부분의 변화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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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의 선수, 중앙에서 오늘 양효진 선수가 이제 선정이 됐는데요. 오늘 양효진 선수 잘해줬죠? 네.
아, 네. 공격에서 총 16점 올렸고요.
네.
공격으로 9득점, 블로킹에서 6개, 서브 하나를 한 득점을 올리면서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네. 네. 뭐 이젠 물이 오를 떠오른 양효진 선수가 되고 있습니다. 자, <laughs> 양효진 선수를 만나겠습니다. 공소영 씨.
네, 가장 중요한 경기에서 가장 반짝반짝 빛났습니다. 현대건설의 양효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경기 중요성 선수도 아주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소감이 어떠십니까?
이제 저희가 챔프전을 가기까지 아직 몇 경기가 남았는데 이제 그 몇 경기 중에 오늘을 이김으로써 더 좀 확실히 지을 수 있는 그런 경기였기 때문에 더 최선을 다해서 오늘 이겨서 기분이 좋아요.
네, 오늘 개인 최다 블로킹을 기록했고 팀 내 블로킹을 오늘 도맡아 했거든요. 어떤 점이 가장 맞아 떨어졌다고 보십니까?
솔직히 오늘 좀 파방거를 <laughs> 좀 많이 막 하고 싶었는데 파방께 오늘은 좀 타임이 좀 안 맞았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3세트 들어와서 이제 전부 다 팀 분위기도 사니까 저도 같이 잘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동안 올스타 브레이크 동안 많은 훈련을 했을 것 같은데 또 올스타 브레이크 때 댄스, 올스타전 때 <laughs> 김수지 선수와 댄스를 봤는데 누구 아이디어였나요?
<laughs> 이게 상대편 이제 혜진이는 춤을 워낙 잘 추니까 수지 언니랑 저는 그냥 춤을 못 추는 김에 그냥 아예 그냥 웃기는 춤을 추자 그래서 서로 이렇게 맞춘 다음에 했는데 좀 그렇네요. <laughs>
오늘 경기에서는 그날의 댄스보다 더욱 인상 깊은 플레이가 멋졌습니다. 세트당 블로킹 1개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했는데 후반기에 더욱 살아나는 모습이에요. 목표를 수정해도 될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아무래도 제가 초반 때 좀 욕심이 더 있어서 그런지 블로킹이 그렇게 잘 하지 못했었는데 후반기 가면서 이제 팀도 읽으면서 제 블로킹 감각도 좀 많이 좋아져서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후반기에서는 더욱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대건설의 양효진 선수 만나봤습니다.